주님, 우리를 늘 찾아와 주시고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선하신 분이시며 사랑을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를 올바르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주님, 우리들이 주님의 말씀을 잘 듣기를 바랍니다. 잘 깨닫기를 또한 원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또한 바랍니다. 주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 것임을 믿고 주의 말씀을 받고 따라 살려고 하는 우리를 성령을 통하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삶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이 돌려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며 그리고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한 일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죄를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를 드러낸 후에 다윗에게 벌을 선고를 하십니다. 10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은 벌의 선언의 말씀입니다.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벌의 선고를 내리기 전에 하나님은 다윗에 대해서 가졌던 서운한 마음을 먼저 말씀을 하셨습니다. 7절부터 8절에 하나님의 그 서운한 마음이 잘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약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이 두 개의 말씀을 우리들이 함께 보게 되면 우리는 이 두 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베푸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거두어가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올바르게 행동했을 때는 많은 것을 내려주신 그런 분이십니다. 하지만 다윗이 악을 행했을 때는 내려주신 것을 가차없이 거두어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둬가시는 그런 벌을 내리시는 것, 상과 벌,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끌어가는 그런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상과 벌에 있어서는 예외는 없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아끼던 사람이고 그리고 그 사람이 한 나라의 왕이라 해도 벌을 내릴 때에는 벌을 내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다윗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를 보호하시고 그의 힘이 되어 주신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되면 하나님은 아무리 작고 그리고 고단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정직하고 그리고 올바르게 살아간다면 그 사람 편에 서서 그 사람을 지켜주시고 그리고 그에게 상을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상과 벌의 경계, 언제 상을 받고 그리고 언제 벌을 받나, 누가 상을 받고 그리고 누가 벌을 받나. 상과 벌의 경계는 선과 악의 경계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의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 마음, 이 둘 사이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따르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선입니다. 그리고 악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 마음 사이에서 나의 마음을 따라서 사는 것이 바로 그게 악입니다. 선과 악, 이것은 어디에서 나오냐 하면 선과 악은 하나님의 경외에 대해 그 뿌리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 9절과 10절에 있는 말씀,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두 개의 말씀 속에 다윗이 들으면서 무척 깜짝 놀랐을 만한 그런 말들이 등장합니다. 업신여겼다는 그런 말입니다. 너가 나를 업신여겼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을 한 번만 하신 것이 아니라 두 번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 업신여겼다고 하는 이 말은 얕보았다는 말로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이 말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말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을 구체적으로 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 네가 나를 얕잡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이와 유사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 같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너가 혹은 너희가 나를 업신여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말라기서에 나옵니다. 말라기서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들은 나를 업신여겼다. 나를 어렵게 여기지 않고 나에게 함부로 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백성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대해서 그렇게 함부로 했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에 대해서 업신여기는 그런 일을 했습니까? 언제 하나님을 얕잡아보는 그런 일을 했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대답이 이어져 나옵니다. 너희들은 어떻게 했냐? 너희들은 제사를 지내러 올 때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쯤이야 그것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하지 않았냐? 너희들이 하나님의 제사를 우습게 여기며 눈먼 짐승을 바치지 않았냐? 쩔뚝거리거나 병든 그 짐승을 바치지 않았냐? 너희들이 그렇게 했으면서도 너희들이 잘못이 없단 말이냐? 너희들이 나에게 한 것과 똑같은 일을 너희들이 고관들에게 한번 해봐라. 고관들에게 쩔뚝거리는 것, 눈먼 것, 병든 것을 갖다 바쳐봐라. 그러고도 너희들이 융성한 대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냐? 이 말씀은 말라기 1장 6절 그 이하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경외가 사라진 것이 먼저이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 경외가 사라지게 되면 하나님에 대해서 업신여기는 행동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그런 의식하는 것들이 다윗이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전혀 멈추게 하는 불엠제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운 잣대에 대해서 다윗이 얕잡아 본 것입니다. 은밀히 행하면 하나님께 걸리지 않을 수도 있겠다고 그는 믿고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만에 하나 하나님에게 이 일이 발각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크게 벌을 내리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는 막연하게 기대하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이 다윗이 하나님을 얕잡아 본 것입니다. 우리들이 살면서 하나님을 얕잡아 보지 않고 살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들이 하나님을 얕잡아 보는 일 없이 우리들이 일평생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을 품고, 그리고 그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옳게 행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상과 벌에 있어서 예외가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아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간혹 우리를 살고 있는 세상 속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커다란 범죄 행위가 일어나게 되면 우리는 곧잘 그런 얘기를 합니다. 법을 더 강화시켜야 됩니다. 법이 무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이 더 강화돼야, 그래야지 끔찍한 범죄 행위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바로 그것은 죄를 지은 사람이 예외 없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벌을 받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지 죄가 없어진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들이 경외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알고, 그리고 우리들이 행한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되갚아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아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우연히 보고 있다가 당신의 눈에 들어온 것을 가지고 판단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상을 주고 벌을 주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대해서 상과 벌을 내려주십니다. 다윗이 선지자에게 죄를 지적을 받았습니다. 무슨 죄에 대한 지적을 받았냐 하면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은 것에 대한 지적을 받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벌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벌이 선포가 되던 중에 다윗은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의 벌을 받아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용서하고 그리고 다윗의 생명을 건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용서를 선포를 하셨는데, 그런데 그 뒤에 이어지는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 대한 용서를 선언한 뒤에도 태어난 아이에 대한 벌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 아이가 죽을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야기를 하시며 벌을 내리십니다. 왜 그 아이가 죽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의 그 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윗의 행동으로 인해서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한 일, 바로 그 일에 대한 벌을 하나님께서는 아이의 생명을 거둬가시는 것을 통해서 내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모든 일을 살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벌을 다윗에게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와 반대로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일에 대한 상을 내리는 그런 분이기도 한 것입니다. 신약성경에 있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주실 상을 믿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주실 그 상을 믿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가 겪은 모든 불합리한 것을 그는 굴하지 않고 계속 그에게 맡겨진 일들을 해 나갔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 안에 자리를 잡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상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벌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지 우리가 경외를 잃지 않고 우리들이 악을 행하지 않고 우리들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 그리고 하나님의 벌에 예외가 없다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행동 결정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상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 바로 이것에 의해서 우리의 행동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받곤 하지만 이것이 똑같은 퍼센트로 우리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고 하는 것이 더 크게 작용을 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반대로 하나님께서 벌을 주신다는 그 사실이 행동을 결정하는 데 더욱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행동들에 대해서 벌을 주시는 그런 분이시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더욱 의식하면서 살기를 저는 바랍니다. 우리들이 상을 의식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벌을 의식하면서 살아갈 때보다 훨씬 다른 모습을 가지고 우리들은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주일에 교회를 옵니다. 우리들이 주일에 교회를 오는데 그 동기가 다 똑같지 않습니다. 주일에 교회를 오는 그 동기들이 많지만 그 동기를 크게 둘로 나누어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 사람은 주일에 교회에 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교회에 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주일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상을 기대하는 그 마음으로 교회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기대하는 사람, 그리고 벌을 신경 쓰는 사람, 이 두 사람의 삶의 모습은 너무나도 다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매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매일을 살아가며 승리하는 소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사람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원수가 비방할 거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모든 것을 보고 그리고 기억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을 하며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늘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큰 사랑과 은혜와 평강을 언제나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했던 악한 일을 오늘 우리들이 보았습니다. 그 누구도 다윗의 악한 행동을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다 비겁하고 모두가 다 그의 죄에 동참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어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셨고, 그리고 죄를 범한 이에게 심판을 선언을 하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많은 것을 빼앗긴 그 일을 오늘 우리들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빼앗기만 하는 그런 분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주시는 분이십니다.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살아갈 모든 자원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이 옳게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기뻐하시며 은혜와 그리고 많은 것을 그에게 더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거두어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들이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에 대하여 되갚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을 하며 악을 멀리하고 올바른 일을 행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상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더 많은 마음을 우리 안에 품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기쁨과 감사와 소망과 기대함을 가지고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